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하는 습관을 자꾸 만들어줘야 돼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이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네네네.
설명을 많이 하면 반대로 가요. 떠먹여주는 거. 대치동 내부 고발자입니다. 오늘 얘기할 것은 공부의 목적이 무엇인가, 저희가 아이들을 교육시킬 때 어떤 걸 생각하고 어떤 걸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시키고 있나, 요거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모든 교육에는 목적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지향점은 뭘까요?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죠.
교육적 독립을 이루는 거, 혼자 할 수 있는 아이를 만들어내는 거, 그게 맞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를 할 때 의존도를 높이는 교육 방식이랑은 어떻게 다른가 혹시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의존도를 높인다는 건 이런 거예요. 인터넷 강의에서 많이 보게 되는 건데요. 내가 수업을 지금 독해 필수 500문항 이걸 하고 있으니까 나의 syntax 수업을 꼭 듣거라. 그거를 들어야지 정확하게 독해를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 고등학교 이제 강사라고 하면은 고3 대상으로 했대요. 이번에는 내가 찍어준 이 단어 풀에서 분명히 다량으로 단어가 나올 것이야, 수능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강조한 다음에 내 단어 수업을 들어! 이렇게 의존하게 만드는 그런 인터넷 수업이 엄청 많잖아요. 요거랑 교육적인 독립을 장려하는 교육은 어떻게 다를까요?
쉽지 않죠. 스스로 찾아야 돼요. 자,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평가를 받아요. 영어 같으면 지문이 하나 있죠. 지문을 읽고 나서 문제를 읽어요. 그리고 보기를 읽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을 해야 되죠. 이 과정에서 선생님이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말했던 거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이거 기억을 해서 그 문제에 도움이 된다? 없잖아요. 수능 지문 같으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여태까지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도움이 되나요?
네.
안 됩니다.
제 기억이 안 날 것 같은데요. 네.
기억나도 도움이 안 돼요. 왜? 처음 보는 지문이니까. 물론 선생님이 하신 뭐 배경 지식이라든가 이게 좀 기억나면 도움이 되겠지만 대부분은 학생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할 수 있는 훈련을 평소에 해야 돼요.
저는 이제 이해가 안 됐던 게 뭐냐면은 결과적으로는 스스로 잘할 수 있는 학생을 만드는 게 모든 교육의 목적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근데 수업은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수업은 자, 나처럼 글을 읽어 애들아, 첫 문장에 이게 나왔다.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 이런 식으로 가르쳐요. 약간 공식화를 시켜서 이렇게 알려주는데 실전에서는 이거를 써먹을 수 있는 경우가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대부분의 문제들은 그런 식으로 해결이 안 될 텐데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런 거죠. 그리고 자꾸 다 설명을 해요. 수업할 때 설명을 교재에 좀 써놓고 스스로 읽은 다음에 스스로 습득을 해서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한번 하게 한 다음에 그게 잘 안 될 때 피드백하고 코칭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애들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애들한테도 야 잠깐만 너 그거 하던 거 멈추고 내 말 들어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는 되려 의존도만 높인다. 혼자 할 수 있는 학생을 만들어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영어 과목에 있어서는 왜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하고 있지? 이해가 잘 안 돼요. 설명할 게 별로 없잖아요. 뭐가 <laughs> 설명할 게 있어요? 써 있는 건데 설명할 게 굉장히 적어요. 한 시간을 수업한다고 했을 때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뭐 한 10분 이하? 나머지는 아이들이 스스로 한번 하게 해본 다음에 그게 스스로 했을 때 안 되는 거 옆에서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생을 양성하는 수업이 될 텐데 그게 아니니까 이러한 관행은 너무나 안타깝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좀 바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공부를 잘하는 아이의 시점에서 이런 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설명을 쭉 하시죠, 선생님께서. 그러면 자기가 아는 것과 비교를 해요. 아, 이런 게 있고 난 이 정도 알았는데 모르는 게 있구나 하고 가끔씩 나오면 그거는 싹 주의 깊게 듣죠. 하지만 자기가 아는 것만 계속 말씀하시는 분들한테는 주의를 깊게 기울이지 않아요. 즉, 머리를 그 순간에 많이 쓰지 않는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당 머리를 얼마나 많이 쓰느냐예요. 머리를 많이 쓸수록 뉴런과 뉴런 사이에 커넥션이 만들어지잖아요. 커넥션이 안 만들어지고 있어요. 시간적인 낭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내가 공부를 잘한다. 좀 쉬는 거죠. 솔직히 쉬는 거죠. 두뇌의 활동을 낮추게 됩니다. 딴 걸 할 수가 없어요. 멀티태스킹은 사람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멀티태스킹이 아니라 스위칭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거 공부에 굉장히 안 좋아요. 집중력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따라서 수업을 들으면 그냥 듣게 돼요.
네.
말씀하시는 거 그냥 듣고 두뇌 활동은 적어지는 거죠. 좀 쉬고 있다가 선생님 설명 끝나고 내가 뭘 해야 되면 그때부터 쫙 올라가요. 이게 공부 잘하는 애들의 습성이에요. 그런데 똑같은 시간을 활용하는데 일반적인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그거 열심히 들어요. 그게 익숙해져요. 자기가 스스로 찾고 문제가 나왔을 때 그때 집중력을 엄청나게 발휘해서 자기 스스로 뜻을 파악하고 문제를 맞춰야 된다는 생각이 없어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지문이 있고 다 읽어주고 다 설명해주고 쭉 쫓아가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오, 나 잘하는구나. 오, 이거 할 수 있네. 괜찮네. 자기가 스스로 하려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안 되네. 왜 안 돼요? 혼자 하니까. 혼자 공부 못 하겠네. 선생님 설명 드려야겠네. 그리고 뭐 모르는 게 있어요. 선생님 앞에 있어요. 아, 이거 뭐예요, 선생님? 아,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뭐죠? 이럴 때 선생님이 만약에 다 가르쳐줘요. 이건 이거야. 이건 이거란다. 공부에 도움이 되나요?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좋은 버릇이 생기는 거예요.
저도 이제 아이들 지도할 때 트러블 생기는 게 이 부분이거든요, 실은. 여기서 약간은 흔히 말하는 지지고 볶고가 일어나는데, 처음에 완전히 이제 기본적인 guiding은 해요. 기본적인 guiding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비슷한 내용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해보게 하는 시간을 가져요.
네.
과제로든 아니면 수업 시간에 시간을 정해서든 뭐 일종의 시험으로든 하는데, 의존적인 아이들은 그 설명을 자꾸 요구하는 아이들은 자꾸 물어봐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럼 말하죠. 여기 써놨으니까 봐라. 그 쪽을 알려줘도 5페이지짜리 자료 주고 그 중에서 3쪽을 잘 봐라 해도 3쪽 중에 어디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3쪽 정도 말했으면은 그 다음엔 네가 봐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뭐야? 넌 나랑 같이 시험 보러 갈 거냐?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실랑이를 자꾸 벌이게 되는데, 그 아이들이 그렇게 습관을 갖게 된 데에는 교육 시스템의 영향이 컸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예 처음부터 그 아이가 학습을 스스로 하는 게 기본이라는 의식으로 접하고 있었다 하면은 그렇게 얘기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학원에서만 저한테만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데서 영향을 실은 더 많이 받을 텐데, 학교나 여태까지 뭐 살아온 환경에서 더 많이 영향을 받았을 텐데, 그런 데서 다 한결같은 목소리로 모르면 물어봐라, 답이 어딘가에 있는 거다, 뭐 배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이딩을 받아서 기본 세팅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그런 아이가 됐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거를 전환하는 게 엄청 힘들더라고요. 일종의 문화나 내지는 이제 운동같이 만들어 갖고 아이가 스스로 하는 게 기본이 되는, 그래서 옆에서 거드는 게 부차적인 수단이 되는 관행 같은 거로 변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생각을 좀 퍼뜨리고 싶은데요. <laughs>
선생님은 좀 친절한 편이세요. 그래도 저도 분명히 설명을 합니다. 프린트 같은 거 나눠주고 설명을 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물어봐요. 그럼 저는 이제 딴 걸 하고 있어요. 뭘 하고 있냐면 학생들이 한 글을 또는 시험지를 제가 채점을 하거나 아니면 아이들 지도하고 있어요. 제가 봐가지고 필요한 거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옆에서 물어봐요. 그러면 저는 일단 귀에 잘 안 들려요. 제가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네.
그래도 또 물어봅니다. 그럼 이제 귀에 들렸어요? 알아서 해. 거기 다 써 있다고. 근데 아이가 제가 설명을 했지만 스스로 읽어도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고생을 좀 해봐야 돼요. 고생하라는 게 그냥 힘든 게 아니라 이게 스스로 알려고 하는데 막히는 거를 경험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스스로 이걸 뚫어 나가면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부족하니까 약간의 도움은 받을 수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옆에 있는 애들이 가르쳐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공동체에서 공부하잖아요.
네네.
저한테 배우는 것보다 옆에 있는 아이들한테 배우는 게 더 나아요. 그래야지 공동체 의식이 생기고 그게 제대로 된 버릇이에요. 습관이에요. 선생님 말도 열심히 듣고 제 말을 잘 듣는 이유가 제 설명을 많이 안 해서 그래요. 필요한 거, 얘가 물어보는 거 얘기 잘 안 해주니까 한마디 하면 잘 들어요. 그리고 설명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할 땐 들어야 돼요. 왜? 나중에 설명 안 할 거니까. 그리고 한 번 설명했는데 알아들을 수 있는 거 잘 못 알아듣는다. 그럼 설명 안 해줘요, 다시는. 친구한테 물어보겠죠, 옆에 있는 친구한테. 그래야지 올바른 습관이 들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하는 습관을 자꾸 만들어줘야 돼요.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아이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네네네.
설명을 많이 하면 반대로 가요. 떠먹여주는 거.
제가 굉장히 경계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스타 강사 시스템을 경계하고 싶어요. 그거 구현하신 선생님들의 역량은 좋으세요. 아이들의 이제 성향을 잘 파악하고 있고 통계적인 데이터를 많이 갖고 계세요. 보통의 일반적인 사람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이거고, 일반적으로 이 개념을 통상적인 방법으로 배웠을 때 습득이 잘 안 되는 게 어떤 건지 통계적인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주는 거를 곧잘 하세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건데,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모든 사람은 완전 평균에 정확히 부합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평균인의 그 유사한 성질을 많이 갖고 있기는 하지만 개인마다 특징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통계적인 흔히 범하는 실수를 안 하고 엉뚱한 데서 이제 굉장히 특이한 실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선생님들의 설명을 들어갖고는 이게 해결이 안 돼요.
네.
그럼 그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그 선생님이 스타 강사식으로 해서 설명 중심으로 아이를 키워내는 시스템은 그런 경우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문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아이가 중심으로 하고 그게 잘 안 됐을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스스로 하고 난 다음에 그때 피드백을 한두 마디 주시는 걸로 하면은 이게 다 해결이 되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배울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전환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렬하게 드는 거예요. 요거는 사실이 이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많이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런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학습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학생을 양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을 많이 이제 중시하시잖아요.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아예 혼자 냅두는 건 아닌 거잖아요. 답을 직접적으로 주지 않되 그 답에 이르도록 옆에서 살짝만 이렇게 잡아주시는 이런 식으로 교육 많이 하시지요?
네. 네네. 그래서 아이의 성격들이 다 달라요. 성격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행동은 공부에 도움되는 행동으로 바꿔줘야 돼요. 어떤 거냐면 제가 질문을 합니다. 대답을 안 해요. 이런 학생이 공부가 잘 되냐? 안 됩니다. 자기의 강점과 약점을 숨기려고 합니다. 약점만 숨기는 것 같은데 이 정도가 심한 학생들은 알아도 대답을 안 해요. 왜? 선생님이 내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걸 알면은 내가 피곤해진다. 아니면 그 자체가 나를 보여주는 게 싫은 거예요. 성격이죠. 누구나 이런 걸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공부에 도움이 되나요? 절대로 안 되죠.
네.
공부에 도움이 안 되는 아주 큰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행동적으로 학원에 왔으면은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은 그거는 대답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대답을 하지 않으면은 더 불편하게 해야 돼요, 사실은. 가장 심한 게 이런 거예요. 공부가 안 되는 학생이 질문을 해요.
네.
대답을 안 합니다. 지나가요. 선생님이 그냥 기다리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러면 학습 효과가 생겨요. 아, 질문을 해도 그냥 대답 안 하면 지나가는구나. 앞으로 질문을 답을 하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습관이 드는 거예요. 그냥 선생님 물어보면 무조건 대답 안 해요. 이런 학생들 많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아는 거 모르는 거를 빨리빨리 모르니까 피드백 못 주잖아요. 공부 안 되죠. 그럼 어떤 습관을 들여야 되냐? 질문했으면 대답을 안 해. 야, 우리 수업 못 한다. 얘 대답할 때까지 우리 수업을 안 한다. 기싸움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런 거를 한 1, 2분 정도 하면 심적 부담이 심해요. 그래서 같이 그걸 이겨내면 같이 공부하는 것이고, 아니면 같이 공부를 못해요. 근데 저는 아쉬운 게 어린아이들은 같이 공부 못하는 경우가 적어요. 이해를 하고 행동이 바뀌어집니다.
네.
하지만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이런 아이들은 이런 습관이 있으면 못 견뎌요. 못 바꿔요. 그러니까 아쉬운 거예요. 미리 질문을 하면 성심성의껏 대답을 하는 그런 습관이 들고, 성격은 있지만 공부에 좋은 행동을 습관으로 가지고 있으면 그런 일이 없잖아요.
네. 네.
불행한 경우입니다, 이건 사실은.
저는 뭐 이렇게 보거든요. 사람들의 성적이 안 바뀐다. 중학교 이상 되면은 중학교 때 성적이 거의 뭐 고3 때 성적이랑 똑같고 그 이후에 성인 돼서의 그 학업 역량이랑도 비슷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게 안 바뀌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교육 환경 때문에 안 바뀐다 이렇게 봐요. 왜냐면은 그 내두는 거잖아요, 실은.
네.
그거를 어떻게 보면 어른스러움이라고 약간 포장하는 것도 같은데요. 이 이상으로 아이를 터치하는 거는 그 아이의 어른스러움, 스스로 할 수 있는 역량을 훼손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더라고요. 아이가 과제 같은 거 했는데 교재를 뭐 풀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살펴보는 것 자체가, 살펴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어떤 코멘트를 해주는 것 자체를 이런 거는 애한테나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의식이 우리나라 교육계에 많이 퍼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성적이 안 바뀐다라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굉장히 큰 요인 중에 하나다. 사람의 성적이 중학교 이후에는 거의 안 바뀐다는 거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터치를 안 한다는 거죠. 깊게.
네.
그래서 영향 바꿀 수 없다, 이런 건데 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설명만 듣고서 고개 끄덕이고 스스로 문제 해결을 못하는 그런 사람을 길러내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봅니다. 교육의 목적은 독립인데 교육적으로 독립을 이루게 하려면은 평소에 공부할 때 수업 자체를 교육적 독립을 염두에 두고 지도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 거 이거 안 좋다 이렇게 가야 되고, 이거는 학생들도 의식을 좀 바꿔야 되지만 학부모님들도 의식을 바꿔야 된다. 학원에 와서 설명을 많이 들어야겠다는 거를 제1의 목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